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고향설을 배워볼 건데요. 이 노래는 추미림 선생님 작사, 이봉용 선생님 작곡, 백년설 선생님 노래죠. 예, 많이 익숙하신 분들이에요. 리듬은 정통 트로트로 할 거예요. 트로트 한번 들어볼까요? 자, 많이 익숙하죠. 빠르기는 60으로 하시면 되고, 악기에 따라서는 120으로, 저기 너무 느리시면 122 맞추시면 돼요. 60이나 120이나 박자 쪼개는 건 똑같으니까, 만약에 이 리듬이 안 나면 템포를 120으로 한번 만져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건 정리가 됐고, 곡이 나오면 꼭 리듬을 확인하라 했죠. 리듬 트로트 확인됐고요. 그 다음에 조를 확인해야 되죠. 조는 어떻게 돼요? 후렛 하나 붙어 있죠. 후렛 하나 붙으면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F 끝나는 의미 파면은 조가 F고요. 후렛 하나 붙었을 때 레라고 붙으면 레로 끝났으면 D 마이너예요. 레가 D, 레나 D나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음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이 노래는 D 마이너죠. 옛날 노래를 보시면 D 마이너가 엄청 많죠. 옛날 노래가. 그러니까 D 마이너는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D 마이너 음계를 한번 쳐볼게요. 이 노래는 솔 샵이 보이지 않은 관계로 그냥, 솔 샵이 있네요. 그러면 harmonic minor를 연습할 거예요. 자, 마이너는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이 노래는 harmonic minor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냥 내추럴 마이너에서 일곱 번째 음을 반음을 올린 걸 보고 harmonic minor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선 그렇게 정리하시고, 자, 이 노래를 자, 우선 두 박자씩 harmonic B harmonic minor를 칠게요. 두 박자씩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두 박자씩 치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박자씩 해요. 운지는 1, 2, 3, 1, 2, 3, 4, 5, 5, 4, 3, 2, 1, 3, 2, 1. 운지는 요게 1, 2, 3, 4, 5예요. 엄지가 1, 1, 1, 2, 3, 4, 5. 그러니까 이 기준으로 1, 2, 3, 1, 2, 3, 4, 5. 자, 그러면 이제 한 박자씩 쳐볼까요? 둘, 셋, 넷. 이렇게 한 박자씩 친 게 된 거고, 4분음표 한 박자 친 거죠. 그 다음엔 8분음표로 한 박자 두 개씩 칠 거예요. 박자가 점점 쪼개져서 쪼개져서 나가는 거죠. 둘, 시작.
자, 이거는 최소한의 것이고요. 반드시 연습하셔야 돼요. 이거는요. 전 세계 여지가 없어요. 이것조차 모르시면 처음에는 될지 모르지만 가면 갈수록 힘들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꼭 하시고요. 물론 이거 말고도 이 스케일에서 연습해야 될 과제들이 엄청 많은데 제가 말씀드린 거는 성인들 대상 강좌이기 때문에 최선의 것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스케일하고 리듬을 알았으니까 이제 코드를 외우셔야 되죠. 왼손 코드를 눌러야 되니까 우선 D 마이너는 왼손에서 정식 코드는 레, 파, 라, 레, 파, 라. G 마이너는 참 주요 삼화음 말씀 안 드렸네. D 마이너 스케일에서 주요 삼화음은 제일 많이 쓰는 그 코드들 주요 삼화음은 1도, 4도, 5도 있는 거예요. D 마이너, G 마이너, A7. D 마이너, G 마이너, A7. 이게 주요 삼화음이고 부삼화음은 아까 말한 F에서 세 개가 나오는 건데 아까 친 스케일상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도 말씀드릴게요. D 아까 친 스케일에서 그대로 3도씩 쌓게 되면 D 마이너, E diminish, 이건 좀 사용 빈도가 좀 작고요. 그 다음에 F, 그 다음에 G 마이너, 그 다음에 5도 코드 dominant죠. A7, 그 다음에 B 플랫, C 레 파, C 플랫 라, C 플랫 레 파, 그 다음에 도 미 솔, 그 다음에 레 파 라. 이렇게 이 코드 중에서 6개를 사용하는 건데 제일 많이 사용하는 주요 삼화음은 D 마이너, G 마이너, A7, 레 파 라, 솔 티 레, 라 도 샤 미 솔. 그 다음에 부삼화음, 이제 많이 쓰진 않지만 그래도 많이 나오는 거, 그거는 F, 파라도, 그 다음에 B 플랫, C 레, C 플랫, 레, 파, 그 다음에 C, 도, 미, 솔. 이걸 정리하셔야 돼요. 이제 왼손에서 정리해 볼게요. 자, D 마이너는 레, 파, 라, G 마이너는 레, 솔, C 플랫, A7은 복잡하죠. 많이 눌러야 되죠. 도, 샤, 미, 솔, 라. 물론 이렇게 눌러도 상관이 없죠. 이렇게 눌러도 상관이 없고 다 같은 폼인데 다 자리 바꿈형이에요. 지금 이렇게 시작했기 때문에 D 마이너 레, 파, 라, G 마이너 레, 솔, C 플랫, A7은 도, 샤, 미, 솔, 아니 도, 샤, 미, 솔, 라, 도, 샤, 미, 솔, 라. 그 다음에 부삼화음 있죠. F, 도, 파, 라, B 플랫, 레, 레, 파, C 플랫, 그 다음에 C가 나오죠. C는 도미솔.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부삼암 F, 도파라 B 플랫, C 레, C, 아니 C 레 레, 레 파 C 플랫. 그 다음에 C, 도미솔. 이렇게 정리하시고 손가락이 어려워서 약식 코드를 하실 분들은 D 마이너는 레 누르고 레 플랫, G 마이너는 솔 누르고 솔 플랫, A7은 라하고 솔 누르시면 되고, 부사만까지 연습하시려면 F는 그냥 파 누르시면 되고, B 플랫은 그냥 C 플랫만 누르시면 되고, C는 그냥 도만 이렇게 눌러도 마찬가지죠. 예. 마이너는 약식 코드가 하나만 누르는 게 아니고 좀 만만치 않죠. 이것도 D 마이너, 레, 레 플랫, 그 다음에 G 마이너, 솔, 솔 플랫, A7, 라, 솔. 요거는 잘 절충하셔서 잘 본인에 맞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이제 자, 이렇게 정리가 됐으면 이제 관심을 뭐에 갖냐면 리듬에 갖는 거예요. 이 곡 하나만 할 게 아니고 앞으로도 많은 곡을 하기 때문에 악보를 어느 정도 읽는 연습을 하는 것이 굉장히 유리하겠죠. 마치 사회생활을 할 때 말만 하는 게 아니고 글로도 써서 뭐 문자도 보내고 문서에 대해 글도 쓰고, 이게 악보를 보는 상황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자, 악보를 일단 잘 보시려면 일단 음을 빨리 읽을 수 있어야 되죠. 빨리. 그죠? 라레파라, 시라 솔시라 이렇게 빨리빨리 읽을 수 있어야 되죠. 그건 당연히 본인이 연습하셔야 되고, 박자 무시하고 막 읽어요. 막 중얼중얼 읽어요. 막 악보대로. 그 다음에 잘 되시면 거기에 맞춰서 그 음을 읽으시면 돼요. 박자에 맞춰서. 그러니까 일단 먼저 음을 읽는 연습을 해야 되죠. 음을 읽는 연습이 잘 안 됐으면 발음을 두로 해도 상관이 없고, 오늘은 그냥 두는 연습 많이 했으니까 두 대신에 거기 있는 노래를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고 박자에 맞춰서 그 음을 읽어볼게요. 둘, 셋, 넷, 읒, 라, 레, 파, 라, 티라, 솔, 티라. 틀렸나? 둘, 셋, 넷, 쿵, 라, 레, 파, 라, 티라, 솔, 티라, 티라, 레, 미, 파, 미, 레, 티, 미, 레, 레, 라, 파, 미, 읒, 라, 레, 파, 라, 티라, 솔, 티라, 라, 레, 미, 파, 미, 파, 라, 파, 솔, 파, 미, 라, 솔, 라, 솔, 파, 미, 읒, 라, 레, 미, 레, 미, 파, 라, 티, 라, 레, 미, 티, 투, 시, 라, 티, 라, 파, 미, 레, 티, 라, 라, 티, 라, 파, 미, 레, 라, 솔, 라, 솔, 파, 미. 이걸 뭐 고정도법 시창이라고 그러는데, 완전한 시창은 아니죠. 완전한 시창은 음의 높이까지 맞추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면 리듬 읽으신 거고, 그러면 이번에는 리듬을 이제 많이 배웠으니까 운지를 배우셔야 되죠. 운지법을. 운지법은 제가 쓴 거는 참조만 하시고 본인 상황에 따라 마음에 안 들면 연필로 거기다가 부기하시면 돼요. 자, 한번 해볼까요? 오늘 첫음부터. 그 다음에 파를 1번으로, 그 다음에 라 치시고 4번으로, 그리고 여기서 손을 바꿨죠. 2번으로, 그리고 손을 벌렸죠. 그 다음 여기 손, 여기서 1번하고 3번을 갔네요. 그리고 여기 1번 밑으로 넣었죠. 3번 갔죠. 그리고 3번, 그리고 4번이네요. 네, 제가 쓴 건데 이게 꼭 답은 아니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본인 상황에 따라 절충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리듬도 읽었고 운지도 확인했으니까 연습을 하셔야 되죠. 아신 노래라고 쫙 치지 마시고, 요령이 뭐냐면 한 두 마디 단위로 단락을 나눠서 두 마디가 되면 넘어가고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왕창 가시려고 그러면 막 치게 되고 아는 노래니까 흥얼흥얼 치게 되고 배운 보람이 하나도 없게 돼요. 그러니까 두 마디 단위로 한번 해보세요. 제가 한번 이걸 쳐볼게요.
네, 이렇게 참조하시고요. 이제 네 줄이 정리됐죠. 네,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세 줄 25번부터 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음을 갖다 읽을 건데 이번에는 두를 한번 읽어볼게요. 두를 읽거나 거기에 맞는 라, 티, 라, 티레 이렇게나 다 똑같은 거예요. 본인의 역량 할 수 있으면 거기 나는 음문으로 읽는 게 제일 좋겠죠. 그리고 더 할 수 있으면 거기 나는 음의 높이까지 하면 제일 좋겠는데 우선은 여러분들 수준에 맞춰서 두로 한번 해볼게요. 두로 해도 되고 거기 나는 음으로 읽어도 돼요. 그러니까 라, 티, 라, 티레 해도 상관없다는 뜻이에요. 자, 25부터 리듬 읽어볼게요. 두로 둘, 셋, 넷, 쿵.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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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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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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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으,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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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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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네, 붙임줄이 그 초심자한테 어려운 과제죠. 41번 마디거든요. 41번 보시면 두 박자 있고 일단 두 박자 끌고 그 다음에 발음을 우두두 두두두두. 왜 우가 되냐면 앞에 박자가 두니까 이걸 갖다가 뭐 두 박자 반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는 절대로 못 하시고요. 일단 두 박 둘을 미를 끄시고 그 다음에 발음을 우두두 한 박자거든요. 우두두 두두두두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운지를 확인해 볼게요. 25죠. 그 다음에 4번이죠. 여기 많이 벌려야 되죠.
그리고 네, 여기까지 운지를 했는데 저는 빨리빨리 하지만 여러분들은 차곡차곡 연습하시고 도무지 안 되는 부분은 연필로 써가지고 자기 스타일로 하시면 되겠어요. 제 그 세 줄을 제가 한번 칠게요. 자, 이렇게 세 줄을 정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남은 세 줄 할게요. 44번, 3번부터죠. 역시 리듬을 두로 읽든지 음으로 읽든지 그걸 편한 대로 해볼게요. 음을 그냥 시창은 아니지만 그 박자 길이만큼 해볼까요? 레로 해갖고 둘, 셋, 넷. 레, 미레, 티라, 파티라, 티라, 파미, 레미, 파라라라, 레, 미, 파라, 티라, 파라, 티레, 미라, 파, 미레, 티, 미, 파, 미, 레, 디, 레, 레라, 파미, 레라, 파미, 레. 그리고 D 마이너 딱 누르면 되죠. 도샵은 D라고 읽으시면 되는데 그것도 싫으시면 그냥 도라 읽으시고 연주하실 때 도샵 누르시면 되겠어요. 리듬 여러 번 강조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는 노래라고 대충 흘러가시면은 나중에 오래 치신 다음에 후회를 해요. 기초가 워낙 없기 때문에 늘질 않아요. 그러니까 리듬을 잘 정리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운지를 확인해 볼까요? 운지. 처음에 4번이죠. 운지가 좀 나쁘죠? 5, 4, 2, 1. 그리고 손을 위로 넣어서 다음, 그다음 3번, 5번이죠. 그 다음 3번으로 그 다음에 54번 부분에 A7 부분에 5번을 했는데 이건 물론 4번을 쳐도 되고 3번을 쳐도 되고 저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본인이 연구해서 편한 대로 찾으시면 되겠어요. 자, 리듬도 읽었고 손가락 번호도 확인했으니까 한번 쳐볼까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세 줄까지 정리했죠. 제가 말씀드린 거 거기 참 DS라고 쓴 거는 dal segno고요. 그 부분에서 앞에 부분 segno로 건너뛰라 그런 얘기고요. 그리고 segno 건너뛴 다음에 코다를 만나면 코다로 건너뛰라 그런 뜻이니까 그 정도는 아셔야 전혀 모르시는 것도 훨씬 더 낫겠죠. 이렇게 정리하시고 꾸준히 연습하시고요. 이거 끝나면 제가 템포 60으로 트로트로 연주한 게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하여튼 제 강의를 바쁘신 강의에도 이렇게 잘 봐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여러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원하신 노래가 있으면 제 역량이 되는 한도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악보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지금 정리 중에 있고요. 정리해가지고 제가 글을 올릴게요. 자, 하여튼 오늘 강의 드시느라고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시간 되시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항상 평안한 행복한 연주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